5룸 복층 세대입니다. 남아있는 세대는 단 2세대고요. 이벤트 특가 세대이니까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복층 테라스 공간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각 방에 온도 조절기랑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는 복층 세대입니다. 정말 희귀한 현장이니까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대표 공인중개사 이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요, 풍산역 역세권 5룸 복층 세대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세대는 단 2세대고요. 이벤트 특가 세대입니다. 이벤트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전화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12개 동 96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단지형 신축이고 벌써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 딱 남아있는 2세대다 보니까 요 세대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녀 키우신 분들이라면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이고요. 각 방에 온도 조절기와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2층 공간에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메리트가 큰 것 같습니다. 어느 곳을 가시더라도 이런 현장을 보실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는 테라스 공간조차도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지금 펜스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집이 많이 없기 때문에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 궁금하시다면 영상 보시는 중간에라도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까지 같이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전실 입구부터 빠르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의 집 입구 전실입니다. 제 기준 왼쪽에는 거울장으로 된 키 큰 신발장 총 3칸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블랙 프레임 철제로 시공되어 있고요. 층고가 굉장히 높은 모습입니다. 반대편에는 팬트리장이 있는데요. 팬트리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 입구 쪽에 있는 팬트리장인데요. 안쪽까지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신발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추가적으로 신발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골프백 같은 거 놓으셔도 굉장히 충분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높기 때문에 물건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오늘의 집은 복도식 구조입니다. 입구에서부터 오늘의 집 3번 방, 그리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오늘의 집 계단 공간이고요. 옆쪽에는 이렇게 장식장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 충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이 느껴지고요. 한쪽 벽면은 웨인스 코팅으로 시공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2번 방과 1번 방 준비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 그리고 화면상 뒤쪽에 오늘의 집 주방과 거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의 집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4.8m로 4인 가족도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공간 활용도 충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트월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85인치 이상 대형 TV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반대편에는 창이 나져 있는데 숲view가 보이네요. 굉장히 이쁜 모습이고요. 소파 놓으신다면 4, 5인용 이상 소파 놓으셔도 공간 활용 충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개방감이 느껴지고요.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반대편에 있는 오늘의 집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주방입니다. 주방 구조는 11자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반대편에는 장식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이 중앙에 설치되어 있어서 T자 형식으로 식탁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맞통풍 구조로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고 상단과 하단에도 수납장이 빼곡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수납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인덕션 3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스배관 작업되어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로 교체도 가능하십니다. 앞쪽에 인덕션 한 구가 추가적으로 있는데요. 국물 요리 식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지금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환기창도 넓게 설치되어 있고요. 수전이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애벌 빨래 하실 때도 편할 것 같고요. 콘센트도 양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배수시설 잘 되어 있고요. 공간 활용 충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고도 옆쪽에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은 모습입니다. 네, 주방 공간까지 보셨고요. 공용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함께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우드톤 타일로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매립식으로 지금 선반 공간이 나져 있는데 샤워용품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울형 수납장과 함께 젠다이 선반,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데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편에 있는 오늘의 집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방 사이즈는 3.3에 3.5 사이즈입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침대 놓고도 공간 활용 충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각 방에 온도 조절기랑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 공간까지도 다 되어 있는데 이런 현장이 정말 많이 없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환기창 넓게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습니다. 입구 쪽에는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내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안쪽까지 깊숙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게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환기창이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공용 욕실과 비슷한 톤으로 되어 있고요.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쪽에 매립식으로 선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용품 보관하실 때 편할 것 같고요. 거울형 수납장과 매립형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 양변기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하실 때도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오늘의 집 두 번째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잘 나왔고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3.3에 2.5 사이즈인데요. 마찬가지로 에어컨과 온도조절기 잘 설치되어 있고 옷장이 입구 쪽에 하나, 안쪽에 추가적으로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옷방으로 이용하신다면은 정말 활용도 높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양쪽에 옷장 공간이 넓기 때문에 옷방으로 이용하신다면은 정말 활용도 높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입구 쪽에 있는 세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요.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는 3.4에 2.7 사이즈입니다. 두 번째 방보다 조금 더 넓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방 역시 에어컨과 온도조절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도 정말 잘 활용한 것 같아요. 2층 올라가는 계단 밑쪽 공간인데 여기를 이제 옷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공간 활용해 놓은 모습인데 자녀방으로 주신다면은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안쪽에도 추가적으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짐 같은 거 보관하실 때도 유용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1층에 있는 공간은 다 보셨습니다. 이제 2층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2층 공간에 올라왔습니다. 2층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요. 옆쪽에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과 함께 추가적으로 창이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보조 주방 그리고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가장 안쪽이 오늘의 집 5번 방이고요. 화면상 뒤쪽에 4번 방입니다. 자, 2층 공간도 다 온도 조절기와 에어컨이 따로 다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오늘의 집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4번 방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4번 방입니다. 4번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3.8에 4m이기 때문에 웬만한 집 안방 정도의 사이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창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에어컨과 함께 온도 조절기까지 2층 공간에 다 독립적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자, 2층에 있는 보조 주방인데요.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고 인덕션과 함께 수납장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2층에서도 냄새나지 않게 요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반대편에 있는 2층 욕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층 욕실인데 정말 넓습니다. 웬만한 집 공용 욕실은 비교가 안 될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지금 조정욕조도 굉장히 넓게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넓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거울형 수납장과 함께 거울도 설치되어 있고요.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알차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층고도 2층인데 낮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집 5번 방 보여드릴게요. 자, 5번 방도 사이즈가 잘 나왔죠? 3.2에 3.5 사이즈거든요. 이 정도면은 웬만한 집 딱 안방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어컨과 함께 온도 조절기 잘 설치되어 있고 이곳 역시 환기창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 충분하게 하실 수 있고요. 자, 2층 자체를 자녀분한테 주신다면은 완전히 독립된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집 테라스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테라스가 지금 공사 중이긴 한데 좀 어수선합니다. 이 부분 양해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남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펜스가 우선 굉장히 높게 쳐져 있어서 안전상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바닥은 배수시설과 함께 지금 옆쪽에 추가적으로 수전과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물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전기 제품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바비큐 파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게 화면상으로도 느껴지실 것 같고요. 지금 채광도 정말 잘 드는 오늘의 집 2층 테라스 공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을까요? 5룸 복층 세대였고요. 남아있는 세대는 단 2세대입니다. 지금 현재 이벤트 특가 세대이니까 빨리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특가 이벤트 말씀드릴 수는 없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전화 주신다면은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